던파 페스티벌 이렇게 빨리 할 줄 몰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성큼 다가왔죠. 어, 일단 나와있는 프로그램 보면은 업데이트 발표가 네 시부터 여섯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되고, 그리고 뭐 항상 하던 것처럼 이 부 뭐 그냥 이렇게 페스티벌답게 축제에 이제 노는 거 나오고, 뭐 아라드 주민센터도 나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비지엠 콘서트를 같이 한다고 합니다. 사실 비지엠도 던전앤파이터의 또 최고의 볼거리 중 하나죠. 우리가 또 관심 가는 거 이거잖아요. 업데이트 발표 네 시부터 여섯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되는 두 시간 삼십 분의 던파 페스티벌에 살짝 악재가 있습니다. 던파티비에 보면은 요런 게 있더라고요.
이십육 일 형님 토요일이요.
이번 달? 리그 있잖아.
에이 설마 형님 연락 형님 그 뭐 누락된 거 아니에요?
이러면서 네, 성성원 캐스터가 참여 못한다고 어, 던파 페스티벌에 성캐가 없다! 어그로를 끌었어요. 카트라이더 리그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요 리그를 하고 있거든요. 카트라이더가 진행을 또 우리 성성원 캐스터, 그리고 정준 해설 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리그날 칠 회차 이게 딱 겹치죠? 던파 페스티벌이랑. 그래서 성성원 캐스터가 이 떡밥을 뿌린 거지. 결론부터 말하면 있을 것 같아. 왜냐, 일 번 롤이 아니에요. 물론 카트라이더 리그가 안 중요하다는 건 아니지만 팔 강이면서 이제 준결승도 아니고 결승 진출도 아니고 플레이오프도 아니고 결승전도 아닌 팔 강 경기 중에 하나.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정준 해설위원도 이미 일정을 조정을 했다. 그리고 이전에도 사실 카트라이더 리그는 좀 많이 중계진들이 좀 조정이 된 바가 있어요. 성성원 캐스터는 던파 페스티벌에 나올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뭐 이건 별로 안 궁금한 내용이셨을 텐데 잠깐 다뤄봤고요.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뭐함? 이게 사실 제일 <laughs> 중요하죠. 신직업 공개? 아, 오전직! 오전직일 것이다. 차원회랑, 그렇죠. 차원회랑 한다고 했었죠. 일단 이거 전에 가볍게 말씀드리면, 자, 차원회랑 마이어 세리아 선계 관련 스토리 진행 일 것이다. 이게 일 번이고요. 이. 그에 따른 신캐릭터 출시, 궁수 각임 리얼 <laughs> 루드밀라 코인 떡상. 그리고 삼 번 성캐 무조건 나옴. <laughs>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거 차원회랑 출시와 함께 선계 관련 스토리가 좀 진행될 거고요. 그리고 신캐릭터가 나올 겁니다. 대마법사의 차원회랑은 마이어의 기억 혹은 세리아의 기억을 들여다보는 컨텐츠일 가능성이 높다. 던파의 숨겨진 장소였던 선계가 드디어 완벽하게 공개되는 시간이 찾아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 던전앤파이터에 지금 존재하는 세계관이 다 나온 거죠. 루드밀라, 얘 누구야? 선계 출신이죠. 천혜의 선계 출신이라는 루드밀라 떡밥도 아마 이번에 풀리게 될 것이다. 얘 근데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얘 수배 금액이 백억 골드야. 아니, 바카를 잡아도 십 원 한 장 안 주는데 얘 잡으면 백억 골드를 준다고? 어, 이 새끼 내가 따면 안 되냐? <laughs> 어쨌든 루드밀라 떡밥도 나올 거고, 내가 이걸 왜 보여줬겠어? 얘 뭐야 이거? 얘 대사 뭐야? 활시위는 당겨졌습니다. 신캐릭터 이번엔 진짜다! 십팔 년도엔 틀렸는데 이번엔 진짜야. 자, 신캐릭터 궁수. 자, 이거 던파 혼에서 이미 만들어진 컨셉이죠. 나온다면 지금이에요. 왜? 신궁 루드밀라가 있잖아. 떡밥 하나 더 있죠. 이게 끝이면 저 이거 행복회로 돌리지도 않았어요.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숨겨진 기능이 드러나고 루드밀라에 관련된 이야기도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면서 여기 나온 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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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수의 직업 아이콘. 신캐릭터 같은 경우는 루드밀라 어, 주목하라고 했으니까 주목해보죠. 이번에야말로 진짜 궁수니까. 그래서 던파에 그동안 없었던 클래스였던 궁수가 나올 가능성이 있고, 성성한 캐스터 뭐 나온, 안 나온다고 했는데 무조건 나올 것 같다. 여기서 끝나면 좀 섭하겠죠. 다음 레이드 예고 정도까지 어, 살짝쿵 예상해봅니다. 바칼 레이드가 지금 나왔잖아. 그래서 사실 바로 다음 레이드를 예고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인게임 같은 건 좀 힘들긴 한데 원래 던파가 잘하던 거 있잖아. 예고에 예고. 다음 레이드가 아마 예고되지 않을까. 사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가 쓸만한 떡밥이 카인, 힐더, 뭐 프레이? 아직 남음, 카시아스 너무 흐접함. 이 새끼 마수한테도 쫄아가지고 마수랑도 안 싸우는데. 시로코 죽음, 디레즈 코로나, <laughs> 안톤 죽음, 로터스 모던, 바칼 죽임, 루크 죽임, 미카엘라 쉬고 있음, 보즈마 죽임. 이죠? 어, 여기에 뭐 플러스 세리아 정도 뭐 요 정도 있는데, 어 이제 다음 레이드로 주목할 만한 애가, 자 지워봐. 일단 죽은 애들 지워봐. 세리아는 일단 창신세계에서 아마 우리가 마지막에 마지막에 우리가 지키든 각성한 세리아를 우리가 싸우게 되든 뭐 어쨌든 얘는 맨 마지막일 것 같으니까 빼고, 오즈마 죽였고, 미카엘라 얘 쉬고 있으니까 얘도 아닐 거고, 루크 죽였고, 바칼 죽였죠. 그리고 로터스는 모던에 갔으니까 던파에서는 이미 죽었죠. 안톤 죽였고, 디레즈는 코로나로 안 나와. 시로코 죽었어. 카시아스는 허접해. 그럼 남은 거 프레이, 힐더, 카인이야. 근데 프레이 최근에 했어. 없어. 그럼 뭐야? 카인 and 힐더. 그래서 다음 레이드 혹은 다음 스토리 관련해서 카인이나 힐더를 조금 예측해 봄직하다. 바칼도 경고를 하죠. 힐더 옆에 있는 자를 조심해라. 아마 순서상으로는 저는 카인을 먼저 잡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힐더가 흑막이야. 그래서 힐더가 맨 마지막에 놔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떡밥이 제일 지려. 야, 힐더 레이드 나왔대 하면 음? 약간 이런데, 야 카인 잡는데 하면 카인은 던파 일 서버잖아. 그리고 모든 추억의 종착역이잖아. 모든 던파를 한 번쯤 했던 던붕이들의 가슴을 뛰게 할 만한 그런 스토리의 구심점? 스토리의 아이돌? 주인공 같은 느낌. 던파가 그동안 잘하는 거 있잖아요. 뭐야, 스튜디오 뿌리입니다. 던전앤파이터 관련해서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요. 던전앤파이터의 마지막이 올해 있었던 요게 끝이야. 자, 그러면 하나 나올 때 됐다 치면 카인 기깔나게 하나 만들 수 있겠지? 이제 내가 나설 차례인가 뭐 이러면서 촥 하면서 카인 coming soon 해가지고 이천이십삼 촥 나오면 지리겠지? 이 떡밥이 딱 떨어지는 순간 던전앤파이터를 십칠 년 동안 알고 있었던 사람들의 가슴에 콩닥 콩닥 불꽃이 팍팍 떠오를 것이다. 이거 던파에서 공식으로 올라온 영상이거든요. 오 년 전에. 네, 여러분들 이거 지금까지 업데이트 순서죠? 봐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리 했었던 거. 자나, 어? 루크, 안톤, 그 전에, 어? 이거 뭐야? 올라타! 왔어! 마계해! 카시파! 마계 대전, 마계 회합! 프레이! 솔도로스 카시아스! 웅장해지는 거! 그리고 미카엘라! 힐더. 근데 이렇게 나와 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힐더는 스토리, 어, 스토리로 지금 바칼 힐더 이렇게 싸웠던 것처럼 힐더는 스토리상으로 이렇게 할 것이고, 다음 레이드는 카인. 그래서 카인이 이렇게 데뷔되죠. 제대로 나오죠. 그래서 카인이 주목되죠. 카인 주목되는 모습 볼 수 있었고, 그리고 되감기가 돼. 아, 라드. 사실 이 자체가 하나의 큰 스포일러예요. 제가 방금 얘기했었던 이야기의 완성. 어, 디레지아가 아닐 거라고 예측한 것도 이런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 레이드 카인 살짝 기대해 봅니다. 자, 이렇게 오늘 던파 페스티벌 New Dawn, 새로운 던파 아닙니다. 새로운 여명이란 뜻이고요. 요거 관련해가지고 예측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던전앤파이터가 이천이십이 년을 돌아본다고 하면 사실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못했던 한 해라고 생각을 해요. 윤명진 디렉터가 약속했었던 가장 풍성한 한 해, 솔직히 좀 본인도 기대에 못 미쳤을 겁니다. 왜냐하면 업데이트들이 대부분 다 개선, 개선, 리뉴얼, 개선, 개선. 사실 업데이트량은 방대했는데도 불구하고 유저들 만족도는 그렇게 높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은 어 이번 시즌이 던전앤파이터한테는 좀 만족스럽지 못했던 행보였다고 생각해. 엄청나게 많은 프로모션, 엄청나게 많은 이벤트 진행했는데 효과가 별로 없었죠. 왜냐하면 저는 이게 내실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좀 이천이십삼 년에는 좀 더 유저 친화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 아, 좋은 얘기만 해야 되는데 자꾸 아쉽네. 자, 어쨌든 어, 이렇게 올 한 해 어, 이천이십이 년 정말 어느 때보다 바쁘게 보냈었던 던전앤파이터, 부디 이천이십삼 년 New Dawn, 새로운 여명을 맞아서, 새로운 새벽을 맞아서 부디 모험가분들을 조금 더 기쁘게 해주는 그런 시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던파 페스티벌 실화냐? 가슴이 웅장해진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던전앤파이터 관련 소식 정확하고 유익하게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